안녕하세요. 주영필입니다. 빤스 빤스. 네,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재미있는 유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람둥이 정남씨가 강간죄로 고소당해 구속되었다. 감방에 갇힌 바람둥이 정남은 고참 수감자들에게 입실 신고식을 치를 때였다. 감방장은 "야 인마, 너는 왜 여기 들어왔어? 아, 어느 가부를 따먹었는데, 아, 글씨 그년이 살림 차리자고 매달리잖아요. 그래서 그년을 안 만나줬더니 내가 강간했다고 이렇게 고소를 했지 뭡니까요? 그런데 얼마간 지나 정남씨의 결심 공판 하루 전날 밤 감옥도사 감방장이 정남씨를 불러 이렇게 귀뜸을 해주었다. 내일 판사가 너에게 징역 1년을 선고할 것이요. 그때 너는 이렇게 말해 하고 귓속말로 일러주었습니다. 정남씨의 결심 공판날 감방장의 예상대로 판사가 징역 1년을 때려버렸습니다. 판사님, 억울합니다. 딱 한 번 하고 1년씩이나 썩는다는 것은 정말 억울합니다. 그러자 법정에 나와있던 고소인 과부가 판사님, 한두 번이 아니에요. 20번도 더 당했어요. 과부는 수십 번 당했다고 하며 더 큰 처벌을 줄 것을 항변했습니다. 아, 그러자 판사가 엄숙한 목소리로 본 사건 조금 전 선고를 취소하고 다시 무죄를 선고한다. 판결 이유는 이렇다. 강간이란 한두 번은 있을 수 있으나 20여 번 그 짓을 했다면 그건 합의에 의한 화간이지 강간이 될 수 없다. 감방장은 역시 판사 위였습니다. 헬스클럽에서 30대 중반의 두 여자가 대화를 나누는데 요즘엔 피임 때문에 너무 신경이 많이 쓰여. 노이로제에 걸릴 지경이라니까. 너네 남편 얼마 전에 정관수술했다고 했잖아. 아우, 기집애는. 그러니까 더욱더 조심해야지. 남편이라는 존재의 이유. 퇴근이 늦으면 궁금하고, 옆에 있으면 답답하고, 오자마자 자면 섭섭하고, 누워서 뒹굴거리면 짜증나고, 말 걸면 귀찮고, 말 안 걸면 기분 나쁘고, 누워있으면 나가라고 하고 싶고, 나가있으면 신경 쓰이고, 늦게 들어오면 열받고, 일찍 들어오면 괜히 불편하고, 아주 이상하고 미스터리한 존재가 남편이라는 직업입니다.
어떤 남자의 장례식이 있던 날 부인은 옆에서 침울한 표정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아들들이 관을 들고 장례식장을 나가다가 실수로 벽에 툭 부딪혔다. 그러자 관 안에서 소리가 들렸다. 관을 열자 남편의 목에 걸려있던 복숭아 씨가 빠져나와 구사일생 생명을 건질 수가 있었다. 사람들은 신의 은총이라며 기뻐했고 그 남편은 그 후로 10년을 더 잘 살았다. 10년 후 다시 그 남편의 장례식이 있었다. 아들들이 관을 들고 장례식장을 나가는데 옆에서 엄마가 크게 소리쳤다. 얘들아, 벽 조심해! 한 남자가 자기 아내가 얼마나 자기를 사랑하는지 시험해 보려고 친구인 의사와 짜고 급사했다며 천을 씌워놓았는데 아내가 너무 서럽게 울자 안쓰럽고 미안해서 솔직히 말하였다. 여보, 나 안 죽었어. 그러자 아내가 크게 화를 내며 천을 다시 덮으며 하는 말이, 여보, 의사 말 들어. 의사가 죽었다면 죽은 거야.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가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떠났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머무는 동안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버렸다. 장의사가 부인에게 말했다. 당신 남편을 고국으로 운구하는데 5만 달러가 듭니다. 그러나 이 땅에 남편을 묻으시겠다면 100달러만 있으면 됩니다. 부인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장의사에게 그냥 남편을 고국으로 운구해달라고 말했다. 장의사는 너무 이상해서 물었다. 아, 당신은 왜 남편을 운구하는데 5만 달러나 쓰시나요? 이 성스러운 땅에 묻으면 100달러만 있으면 되는데. 그러자 부인은 심각하게 말했다. 예전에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 이 땅에 묻혔는데 3일 후에 다시 살아 돌아오셨잖아요. 저는 그런 일을 당하고 싶지 않아서요. 어느 가장의 시. 예전엔 몰랐습니다. 예전엔 몰랐습니다. 곱던 당신의 손이 내 손보다 더 까칠하고 두꺼워질 줄은. 예전엔 몰랐습니다. 갸냘프던 당신의 허리가 두 팔로 안기 힘들 줄은. 예전에 몰랐습니다. 탄력있던 당신의 몸매가 축축 처져서 잡히는 게 살가죽이 될 줄은. 예전에 몰랐습니다. 환상적이던 당신의 요리 솜씨가 찌개 하나로 일주일을 먹게 할 줄은. 예전에 몰랐습니다. 부드럽던 당신의 손길이 한 방에 눈을 밤탱이로 만드는 흉기로 변할 줄은.
어느 병원에 아내에게 폭행당해 치료를 받으러 온 남편들이 함께 모여 신세 타령을 하고 있다. 어쩌다가 아내에게 구타를 당했는지에 대해 각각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의 남편들이 털어놓았다. 40대 남편. 아, 나는 어젯밤에 술 먹고 들어와 아침에 일어나서 아내에게 해장국 끓여달라고 했다가 이렇게 됐지 뭡니까. 50대 남편. 나는 친구들과 개모임으로 외출 중인 아내에게 어디에 있냐고 언제 들어오냐고 전화했다가 이렇게 됐다오. 60대 남편. 나는 외출 준비 중인 아내에게 어디 가느냐고 물었다가 이렇게 됐지요. 70대 남편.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해장국 끓여달라고 하지도 않았고 친구들과 개모임으로 외출 중인 아내에게 어디에 있냐고 물어보지도 않았고 언제 들어오냐고 물어보지도 않았고 외출 준비 중인 아내에게 어디 가느냐고 묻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아내에게 손찌검을 당했다오. 50대 남편 왈. 그럼 어쩌다가 그렇게 되셨습니까? 70대 남편. 눈앞에서 얼씬거린다고 이렇게 혼났지요. 80대 남편. 아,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해장국 끓여달라고 하지도 않았고 친구들과 개모임으로 외출 중인 아내한테 어디에 있냐고 물어보지도 않았고 언제 들어오냐고 물어보지도 않았고 외출 준비 중인 아내에게 어디 가느냐고 묻지도 않았고 눈앞에서 얼씬거리지도 않았는데 혼났지요. 40대 남편 말. 아, 그럼 어쩌다가 그렇게 되셨습니까? 80대 남편. 아, 아침에 일어나 눈 떠 있다고 이렇게 됐지요. 그러자 곁에서 듣고 있던 90대 남편. 난 숨 쉰다고 맞았어. 착한 남편에게 주는 상. 장려상 수상자. 아내를 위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동상 수상자. 아내가 나를 위해 무엇을 할지 생각하기 전에 내가 아내를 위해 무엇을 할지 먼저 생각한다. 은상 수상자. 나는 아내를 존경하고 고로 존재한다. 금상 수상자. 나는 아내를 위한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특별상 수상자. 니들이 아내를 알아? 공로상 수상자. 나에게 아내가 없다는 것은 저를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영예의 대상 수상자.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 해도 나는 오늘 설거지, 청소, 도마질을 열심히 할 것이다.
남편의 일기. 8월 1일. 아내가 애를 보라고 해서 열심히 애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다가 아내에게 머리통을 맞았다. 너무 아팠다. 8월 2일. 아내가 빨래를 개주라 해서 개한테 빨래를 주었다가 아내한테 복날 개 맞듯이 맞았다. 완전 개됐다. 8월 3일. 아내가 세탁기를 돌리라고 해서 있는 힘을 다해 세탁기를 돌렸다. 세 바퀴쯤 돌리고 있는데 아내에게 행주로 눈탱이를 얻어맞았다. 그래도 행주는 많이 아프지 않아서 행복했다. 8월 4일. 아내가 커튼을 치라고 해서 커튼을 툭툭툭 계속 치고 있는데 아내가 손톱으로 얼굴을 할퀴었다. 왜 할퀴는지 모르지만 아마 사랑의 표현인가 보다. 얼굴에 생채기가 났지만 스치고 지나간 아내의 로션 냄새가 참 좋았다. 아주 즐거운 하루였다. 8월 5일. 아내가 분유를 타라고 했다. 이건 좀 힘든 일이긴 하지만 사랑하는 아내의 부탁이므로 열심히 힘을 다해서 분유통 위에 앉아 이랴 이랴 하고 열심히 탔다. 그러고 있는데 아내가 내게 걸레를 던졌다. 가수들이 노래를 부를 때 팬들이 손수건을 던지기도 한다는데 아내는 너무 즐거워서 걸레를 던지나 보다. 아내의 사랑에 눈시울이 뜨거워졌다.